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갈색 점무늬병이 많이 와서 잎이 지금 이제 노랗게 이렇게 막 지금 시들어서 떨어지고 그러는데, 그래서 지금 소독을 좀 하려고 왔어요. 약을 샀습니다. 농약방에서. 예, 점무늬병, 사과 점무늬병하고 탄저병 약을 좀 샀고, 요거를 좀 뿌려주려고 하고요. 지금 더 많이 퍼지기 전에 좀 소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방금 전에 이제 고추도 소독을 하고 오긴 했는데, 지금 이제 장마 끝나고 나니까 이제 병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사과도 지금 여기도 이제 담배나방들이 와가지고 이제 막 구멍 뚫고 사과를 막 파먹기도 하고, 또 이렇게 이제 잎이, 예, 노랗게 이제 떨어지는 것들도 있고 그런데, 지금 이렇게 이제 방제를 해줘야, 예, 될 것 같아요. 보통 저는 사과나무를 한 1년에 한 12번, 13번 정도 소독을 해주는데요. 그 정도 해주는데, 지금 장마 때는 비가 오니까 아무래도 제대로 못 해주고 지금 이제 처음 해주는데, 좀 더 빨리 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벌레도 지금 벌써 많이 생깁니다. 예, 이게 좀 제 집이 이제 산 주변에 있다 보니까, 예, 벌레들도 많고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파먹은 거 저런 식으로 이제 다 파먹어요. 저기 이제 담배나방 같은 애들이 이제 파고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알 낳고 저기서 이제 새끼를 까는 건데, 요렇게 이제 썩기도 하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소독을, 사과나무는 정말 열심히 해줘야, 가을에 또는 이제 초겨울에 이제 따먹을 수 있는데, 그래서 정말 손이 더 많이 가고, 병충해 방제를 꼭 해줘야 됩니다. 특히 부사인데요. 이거는 이제 부사인데, 부사는 한 서리 올 때까지는 따야 되니까, 서리 올 때쯤 따니까 앞으로도 지금 8, 9, 10, 11월, 뭐 거의 11월 중하순에 따니까 아직도 많이 남았죠. 3, 4개월 남은 거죠. 예. 그래서 지금부터 잘 관리를 해줘야 병충해가 이제 더 번지지 않고 잘 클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런 걸 감안해서 이렇게 많이 지금 적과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썩어간 애들이 계속 나와서 매주 몇 개씩 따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아마 자연스럽게 이 숫자가 줄 것 같은데, 수확량이 줄 것 같은데, 그런 걸 감안하고 이렇게 지금 남겨놓긴 놓은 거긴 한데, 제일 많은 거는 지금 일단 아까 이것처럼 이렇게, 예, 벌레가 구멍 내고 들어가서 파먹는 거, 예, 담배나방, 요게 이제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는 올해는 이렇게 이제 갈색 점무늬병, 예, 잎이 이렇게 잡으면 떨어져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이제 질소 부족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런데, 뭐 어쨌든 병 중에 하나라서 이것도, 그래서 농약방 가서, 예, 이렇게 이런 잎 들고 가서 상담하시면 됩니다. 그냥 가서 말로 하는 것보다 이런 잎 하나 들고 가셔서 이런 병 예방할 수 있는 약을 주세요 그러면은, 보통은 이제 탄저병하고 갈색점무늬병이 같은 종류의 약이긴 한데 그런 약을 줍니다. 그럼 그걸 섞어 가지고 지금 해주면 되고요. 저는 지금 살충제로 이제 그 갈색, 그 담배나방하고, 살균제는 이제 금방 이 갈색 점무늬병 약하고, 그리고 이제 칼슘제를 조금 섞어서 지금 이렇게 이제 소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예. 예, 과일이 특히나 이제 사과가 얘네는 이제 선선한 지방에서 이제 자라야 되는데, 지금 뭐 온 나라가 지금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이게 지금 여기 충남 예산인데 예산이 사과가 유명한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과가 잘 안 될 것 같아요. 날이 더우면 확실히 병충해가, 예, 창궐하게 돼 있습니다. 뭐 이거를 내가 농사를 잘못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날씨가 이러니까 뭐 특정한 사람만 이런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한테 지금 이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서, 예, 굉장히 과일 값이 올해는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좀 걱정이 듭니다. 여기도 이거는 알프스 오트매고요. 자, 여기도 이제 부사인데 이것도 부사입니다. 예, 이쪽도 이렇게 좀 갈색 점무늬병이, 예, 이렇게 이제 생기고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떨어져도 이제 또 새로 잎이 좀 있으면 또 이제 올라오고 하긴 하니까 기본적으로 광합성 하는데 이 정도는 문제가 없을 건데, 더 이게 막 확산이 되면 나뭇잎 우수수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예방을 해주는 거고, 2주 간격으로 소독을 꼭 해주면 좋습니다. 이 사과나무는요, 앞으로 한 3, 4개월 남았다고 치면 한 6번 내지 8번 정도 더 해주면 딱 좋고요. 그러니까 보통 저는 이제 수확하기 한 달 전에는 이제 안 주는데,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한 6번 정도 더 해주면 이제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, 그래도 지금부터 한 2주 간격으로 계속 그 각 칼슘이나 또는 이렇게 이제 살충제, 살균제 꼭 섞어서, 예, 이렇게 이제 소독을 해주시길 권장드립니다. 지금은 아직은 알이 작거든요. 이제 얘네가 이제 지금 날이 더워서 이런데, 이제 날이 조금 선선하게 이제 바뀌면 알도 커질 거고, 예, 또 금방 이제 비대화가 이제 될 건데, 지금은 날이 더우니까 얘네가 이제 성장을 조금 멈춘 듯이 이제 이러고 있는데, 아침 기온 차이가 조금씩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또 금방금방 커집니다. 그래서 소독할 때는 이렇게 알도 아주 그냥 흠뻑 젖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. 예, 사과나무도 밑에서 또 같이 이렇게 위에서만 뿌리지 말고, 예, 그거 고추 한 것처럼 밑에서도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밑에 있는 애들도 이제 이렇게 다니까요. 예.
자, 그래서 지금 오늘 뭐 저는 이제 소독을 하는 날인데, 사과나무는 올해 냉해를 입어서 이제 꽃이 이제 제대로 개화가 안 되고 또 수정이 안 되고 착과가 잘 안 되고 그런 현상들이 이제 중부지방 이하에서는 굉장히 많았고요. 그 다음에는 저는 그래도 여기 수정이 잘 됐습니다. 예, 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정이 잘 돼서 이렇게 굉장히 다닥다닥 열렸어요. 요 한 그루에서만 저는 한 200, 300개 열린 것 같아요. 거의 한 200개에서 250개 정도. 근데 지금 소독을 해줬지만 또 이렇게 병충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솎아주는 게 또 꽤 몇십 개 될 거라서 그런 거 감안하고 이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와서 보면 정말 주렁주렁 열렸죠. 예, 그래도 햇빛을 잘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애들은 깨끗하게 잘 자라는데, 요렇게 이제 안쪽에, 저렇게 이제 안쪽에 들어가 있거나 또 이렇게 소독이 잘 안 붙는 부분들은 꼭 병충해가 발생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데까지 잘 소독이 되게끔 해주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이제 잎사귀들, 예, 이런 것들 이제 잘 봐야 되고, 뭐 집에서 정원에서 이런 거 한 그루 키우면 정말 좋잖아요. 예, 지금 올해는 사과값이 굉장히 비쌀 거라고 지금 예측들을 하고 있는데, 왜냐면 다른 과일나무와 달리 이런 사과나 배 이런 나무들은 연초에 수정이나 이런 게 잘 안 되면은 끝까지 그렇게 가는지라 다시 심을 수도 없고, 그래서 이제 올해는 사과값이 굉장히 비쌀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기후 영향도 있죠. 예. 자, 이런 것도 보실까요? 여기도 보면 구멍이 뽕뽕뽕뽕 나 있죠. 예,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다 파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소독을 해줘야 돼요. 저런 것도 저런 건 좀 이따가 제가 따줄 건데, 저런 건 놔둬봐야 더 크지도 않습니다. 계속 썩어 들어가서 나중에는 결국은 떨어지게 되는데, 병충해는 좀 방제를 안 하면 또 이제 서로 퍼지니까. 자, 보세요. 이런 거 낙엽 보세요. 얘가 충분히 광합성을 하려면 잎이 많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 떨어지겠죠. 얘 떨어지죠. 얘 떨어지지. 나뭇잎이 없어요. 얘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얘는 알이 커지지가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멈추거나 조금 더 커지는 정도인데, 잎이 얘네도 많아야 광합성을 잘하고 알이 크는데, 지금 올해는 지금 저는 이런 병이 좀 많이 온 것 같아요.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별로 없었는데, 예. 확실히 요즘 날이 낮에는 35도 이상 올라가는데 이게 사과를 키울 수 있는 온도가 맞습니까? 정말 이제 강원도로 가야 사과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매년 이제 이렇게 사과나무를 키우지만 갈수록 여기도 중부지방도 이제 사과나무 키우기는 만만치 않은 날씨다라고 하는 걸 느끼고 있고요. 그래도 뭐 이렇게 심어 놓은 거니까 키울 수 있을 때까지 키워보려고 합니다. 예. 근데 앞으로 아무래도 열대화 기후로 이제 바뀌니까 또 재미있는 현상은 대신에요, 사과나무가 잘 안 크는 대신에 옆에 이게 무화과나무인데, 무화과는 또 엄청나게 잘 큽니다. 겨울 되면은 다 얼어 죽어 가지고 가지가 얼어 죽어서 땅바닥에만 뿌리만 있던 건데, 올해 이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막 주렁주렁 열리고 있어요. 이게 얘네는 또 열대 과일이잖아요, 확실하게. 예. 이 비닐을 씌워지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막 커가지고 막 열리고 있어요. 이게 오히려 열대 작물은 잘 되는 거죠, 지금 이 중부지방에서. 요렇게 이 무화과는 잘 되는데 이런 사과나무는 정말 키우기 어려운 현실입니다. 예. 다른 분들도 많이 느끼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열대 과일 이런 걸 심어야 되나 막 그렇게 고민이 될 정도로. 그런데 이제 겨울엔 또 그런 게 또 죽으니까 극한 기온을 갖고 있는 한국이라서, 예, 굉장히 과일나무 키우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자, 마저 저도 이제 소독을 좀 하고 또 다음에 또 사과나무 키우는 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과 소독은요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2주 간격으로 수확하기 한 달 전까지는 꼭 살충제, 살균제 섞어서 해주시길 권장드립니다.